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오 쪽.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추석 명절을 보내고 이제 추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가을의 한복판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모두가 영적인 결실을 하기를 소망하고 또 추수할 것이 많아지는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는 모든 사람들이 벌이를 위해서 수고합니다. 벌이가 시원치 않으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함께하는 사람들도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평안을 원하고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고 감사의 조건이 점점 풍성해지기를 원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땅에 있는 것을 위해서도 이렇게 수고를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할 수고가 어찌 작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주를 위해서 큰 수고를 하고 기쁨의 수고를 하고 감사의 수고를 하고 영광의 수고를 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온 누리에 가득 차 있습니다. 상 받기를 바라는 사람은 다름질하는 사람이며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결실을 해야 하고 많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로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월은 우리가 감사로 열매를 드리는 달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추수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차오르는 보름달처럼 풍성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온영과 혼과 육이 하나님 앞에 점없이 흠없이 보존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그리하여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 삼 절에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아멘. 여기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그런 개울가가 아닙니다. 여기서 시냇가라고 하는 것은 아주 정밀하게 손을 봐서 물길을 만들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개울가에 있는 여러 풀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나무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이 물길을 만든 사람이 그 물길에 맞는 나무를 의도적으로 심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신 구원의 물길 가운데에 우리를 심으셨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 받은 사람으로, 감사하는 사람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세우셨다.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여 구원의 물가에 세우시고 그 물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원하셔서 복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시작할 때 창세기로부터 시작하지만은 사실상 모든 성경의 기본적인 서론은 바로 시편 일 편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주시고 창세를 통하여서 온 땅을 만드신 것은 복 있는 사람을 위해서, 의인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 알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일 절에 있는 이 말씀, 시편이 시작되는 첫 말씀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결실하는 사람은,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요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악인들은 제멋대로 사는 사람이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이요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 팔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누가 복 있는 사람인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리스도의 구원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 없이 사는 사람들, 말씀 없이 사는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재산 상속을 많이 받아서 부유하게 산다고 반드시 복이 있는 것은 아니다. 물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마음이 즐거워야, 기쁨이 충만해야 살 소망이 있는 것처럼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고, 자기 뜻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악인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오늘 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귀를 솔깃하게 하는 소리들을 하죠. 그리고 마치 그것이 대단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늘에서 내린 물질이라고 사람들을 속여서 사천억 이상 사기를 칩니다. 알고 보니까 액체로 된 비료라는 것입니다. 무슨 신물질이 개발된 것처럼 사람들을 속였지만, 그래서 마치 떼돈을 벌 것 같이 사람들을 투자하게 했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꾀를 사용해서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죄인들은 누구냐? 죄인들은 말 그대로 이제 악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금하신 것들을 무시로 저지르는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특별히 계명을 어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도 죄죠. 가장 큰 죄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른다. 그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그런데 부모를 섬기지 않죠. 살인, 간음, 강도, 절도, 이웃에게 거짓말하고 거짓 증거하고 십계명을 기반으로 하는 엄청난 죄가 이 땅에는 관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은 그런 죄를 저지르지 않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 계명을 주야로 묵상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것은 언제나 겸손을 유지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 올랐다, 성공을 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다. 그랬을 때 더 조심하고 더 겸손하고 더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외롭고 힘든 길을 갔습니다. 유혹받을 일이 많았습니다. 넘어질 일도 많았습니다. 상처받을 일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기가 꾼 꿈을 이루기 위하여 무던히도 애쓰고 참고 견뎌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때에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고 기근을 해결하는 구원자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이나 모세는 이 요셉 지파에게 샘 곁에 무성한 가지를 두었다. 그런 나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번성하게 되고 창대하게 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되는가? 바람에 나는 개와 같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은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쭉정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도 열심을 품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주님 품 안에서 참고 견디며 이겨나가는 이것이 결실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사정 따라서, 형편 따라서, 자기 마음 따라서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이리 흔들 저리 흔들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람에 나는 겨, 악인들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로 나타나서 주를 떠나면은 안 된다. 하나님을 떠나면은 안 된다. 몸된 교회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다. 그리스도 밖에서는 악인과 죄인밖에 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 때 비로소 말씀에 입각한 삶을 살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복을 줌으로써 삼십 배, 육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천배나 잘 되며 천천만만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결실하는 삶, 결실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모임에 들어야 합니다. 악인의 모임, 그것은 쉬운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모임에 든다라는 것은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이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고 영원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길을 가야만 하기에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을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육 절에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아멘. 결실하는 사람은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 우리가 열매를 위한 준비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되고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이끌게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이 된다. 그렇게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연초에 결단한 것들이 있습니다. 세운 계획이 있고 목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리를 해서 결실을 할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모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결실하는 자의 자세이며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이천이십삼 년을 영적으로 충만한 열매를 맺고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전도의 열매를 맺고 또한 일상의 삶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넉넉히 공급받아서 평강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결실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구원을 선물로 주셔서 구원의 시냇가로 그 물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얻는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게 하셨습니다. 합당한 열매를 맺어 결실하게 하시고 감사로 하나님께 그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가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듯이 구원의 은총을 주시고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그 큰 사랑 안에서 열매 맺기를 소망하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말씀대로 결실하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권속들, 그 가정 산업생업 자녀들 그 앞길 만남 머리 머리 위에와 구원받아 마땅한 천하 만민들과 피조물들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